눈 덮인 겨울 산골, 고요한 풍경 속에서 거대한 양갈비가 손질됩니다. 고기는 긴 나무 막대에 돌돌 말려 장작불 위에서 천천히 회전하며 익어갑니다. 지글거리는 소리, 고소한 향, 그리고 타오르는 불길. 이 모든 게 겨울 산속을 가득 채웁니다. 그런데 이 장면을 지켜보는 특별한 존재, 하늘의 제왕, 독수리입니다. 그 묵직한 시선마저 이 요리를 특별하게 만듭니다. 사실 이런 통구이 방식은 중앙아시아 유목민과 중동의 전통 양고기 요리, 즉 숯불 로스트 램과 닮아 있습니다. 자연의 불과 단순한 도구만으로 고기를 구워내는 인류가 이어온 원초적 조리법이죠. 마지막에 고기를 베어내면 겉은 불향 가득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육즙이 흘러내립니다. 이건 단순한 고기가 아니라 자연과 불, 그리고 인간의 기술이 만들어낸 겨울산의 진짜 만찬입니다.